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에 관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카르다노의 창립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최신 발표에서 기본 스마트 계약 프로그래밍 언어인 Haskell이 브라우저에서 실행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Haskell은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을 처리할 수 있는 순전히 기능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로 알려져 있는데 표현적인 구문과 매우 풍부한 내장 아키텍처를 가지고 있다고 하며 호스킨슨이 Haskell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는 플루투스와 말로우 스마트 계약을 정확하고 공식적으로 입증된 언어로 구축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는 높은 수준의 보증을 즉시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카르다노 엔지니어링 팀은 최근 새로운 자바스크립트 backend를 지에이치씨에 병합했다고 언급했고 지에이치씨의 다음 release에서는 추가 도구 없이 브라우저에서 실행할 수 있는 코드를 내보낼 수 있으며 이렇게 하면 backend 및 frontend 애플리케이션 모두에 대해 Haskell을 더욱 활성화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는 카르다노 기반 Pavia 메타버스는 최근 라이브 이벤트를 시작하면서 커뮤니티 구성원을 초대했고 미래의 가상세계가 어떤 모습일지 보여주었다고 하는데 피드백을 통해 프로젝트는 참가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았고 행사는 매우 성공적으로 진행됐다고 합니다. 파비아의 메타버스는 현재 최종 버전이 아닌 경우에도 많은 위치와 사용자 지정 옵션이 있어 매우 정교해 보이며 파비아의 씨이오가 말했듯이 카르다노가 유령 체인이라는 모든 이야기는 더 이상 아무도 할 수 없는 이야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제시된 프로젝트를 이미 익숙한 것과 비교하면 이천 년대 가장 인기 있는 게임인 하프라이프의 remaster 버전과 유사하며 액션이 미래에 발생한다고 말할 수 있는데 업데이트된 프로젝트 로드맵에 따르면 지난 라이브 이벤트가 오 단계를 마무리하는데 Pavia 인생의 다음 단계는 메타버스의 새로운 영역이 잠금 해제되고 업데이트된 프로젝트 builder 도구가 출시되며 자체 launchpad가 공개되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어서 금일 브리핑 드릴 마지막 이슈는 최근 인터뷰에서 카르다노 기반 Genius Yield 웹쓰리 플랫폼의 창립자는 DEX 생성에 대한 세부 정보와 일반 사용자가 소극적 소득을 쌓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을 공유했는데 플랫폼 설립자 중 한 명인 수학 박사 학위 소지자인 라스 브룬젝스 박사는 몇 년 전 카르다노 체인을 만든 회사인 아이오지에 합류했고 그전에는 약 십오 년 동안 코딩 분야에서 일하면서 라이브 및 온라인에서 수천 명의 학생들에게 블록체인을 연습하고 가르쳤는데 그는 수십억 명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아이오지의 잠재력에 매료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두 번째 설립자인 마빈 버티는 에이아이 엔지니어링 및 머신러닝 분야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는데 그들은 함께 카르다노 체인에 Genius Yield 웹쓰리 플랫폼을 구축하기로 결정했고 플랫폼의 첫 번째 앱은 Genius Decentralized Exchange가 될 것입니다. 이 덱스는 모두를 위한 탈중앙화 금융의 민주화를 목표로 지니어스 이얼드의 핵심 앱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금일 이슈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어서 에이다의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카르다노가 꾸준히 개발 활동을 진행하면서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에이다가 전일 대비 소폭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Djed stable coin이나 미드나인, 더스트 토큰, Voltaire 등 아직 괜찮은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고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최근 오랜만에 반전 신호를 보여주며 강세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 또한 보여주고 있으니 지금처럼 에이다의 가격이 저점에 머물러 있을 때가 가장 좋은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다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